오늘 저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아, 요즘에 말세니 종말이니 하는 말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뿐만 아니라 과학자나 정치가나 생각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느끼는 것이 전 세계 공통적인 무드의 하나가 종말의 무드입니다. 어두움이죠, 어두움. 안개처럼 불안이 꽉 차있고 절망과 공포가 검은 구름처럼 우리 위에 덮여 있습니다. 인류 역사에 시계가 있다면 지금 몇 시쯤 됐을까? 아, 열두 시 오 분 전이라는 사람도 있고, 루마니아의 유명한 작가 게오르규는 이십오 시라는 이 작품 속에서 토끼가 죽어버린 지 세 시간이 지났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토끼가 죽어버린 지 세 시간이 지났다. 이 말에 의미하는 게 뭐냐면, 아, 옛날에는 구축함이 떠 있으면 잠수함이 물 위에 나오지 못하고 그대로 있다가 이 공기가 탁해지면 이 잠수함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잠수함에다가 토끼를 싣고 다니는 것입니다. 이 토끼는 폐가 사람보다 훨씬 약하기 때문에 사람보다 여섯 시간 전에 일찍 죽는다고 합니다. 토끼가 죽은 지 세 시간 후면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이 죽을 차례가 가까워졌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토끼가 죽은 지 세 시간이라는 말은 종말이다, 이제 곧 죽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죠. 미국에 가면 미국에도 미국 최후의 날을 얘기하고, 일본에 가면 일본 열도의 침몰을 얘기하기도 하고, 유럽에도 그런 무드고, 지구 혹성의 최후의 날 이런 얘기도 하고. 여러분 지난 여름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뜨거웠습니까? 지진이라든지 폭풍이나 해일이나 수천 개, 수만 개 원전을 가지고 있는 이 지구, 그리고 핵 문제, 아이에스의 문제, 끝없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젊은이들의 타락과 또 이단의 득슬거리는 세력들을 보게 되면 이 종말이 가깝구나 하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종말의 때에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안 되나?
왜 예수 믿지 않으면 이게 정말 큰일일까 하는 것입니다. 자, 그것은 우리 주님이 살아계신 주님이기 때문에 이 살아계신 주님을 믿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 속에 살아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의 고백 속에 살아계시고 순교한 수많은 사람 속에 살아계시고 우리의 사랑의 고백 속에 살아계시고 우리의 삶 속에 지금 이 나라의 민족의 통치, 다스림 그 속에 주님이 살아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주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다면 조금 전 우리 양희정 목사님이 기도할 때 한마디 한마디가 아멘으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시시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는 안 되는 거죠. 종말의 때라고 한다면 정말 사모하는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님 앞에 내 몸밖에 드릴 것이 없다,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그런 마음으로 봉사하고 헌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나? 그 첫 번째 이유는 사람은 영생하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영생하는 존재. 사람이 그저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 살다가 죽는 존재가 아니죠. 죽으면 만사가 끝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죽음이 가장 무서운 두려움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니죠. 인간은 영원한 존재입니다. 죽음 이후에 영원한 세계가 또다시 기다리고 있는 거죠. 영국의 윌리엄 제임스 브리언이라고 하는 사람이 에집트 카이로를 방문했다가 삼천 년 된 미라 속에서 강낭콩을 발견했는데 이 강낭콩이 딱 빼짝 말라가지고 작은 차돌처럼 굳어져 버렸습니다. 도무지 그 안에 생명이 있어 보이진 않았지만 그 완두콩에 물을 부어가지고 불려가지고 땅에 심었더니 아, 한 달이 좀 더 지나니까 싹이 나고 잎이 나고 결국은 완두콩 열매를 맺더라는 것입니다. 그 후에 이 제임스 브리안이 전도하러 다닐 때마다 이렇게 증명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일 년생 식물도 삼천 년 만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데 만물의 영장인 인간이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살다가 죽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다. 죽음 후에는 반드시 부활이 있고 영원한 천국의 세계와 지옥의 세계가 영원히 존재한다. 내세가 없다면 굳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영원한 세계.
인간이 영생하는 존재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든 생물을 삼 차원으로 생각을 한다면, 자, 식물은 살기는 살으나 몸만 있는 존재입니다. 그 다음에 모든 동물, 새라든지 물고기나 개나 돼지들은 몸이 있고 거기에 혼이 있는 것입니다. 혼. 그래서 움직이고 생각을 하는 거죠. 동물이. 어떤 짐승은 숫자를 계산하고 또 어떤 개는 교통신호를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영리한 사람과 디엔에이가 많이 닮았다고 하는 원숭이라도 하나님을 찾거나 하나님을 예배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이 없기 때문이죠. 영. 사람은 이 영과 혼과 몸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아주 미개한 사람도 결국은 위험이 닥치면 아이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렇게 하지 부처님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내세를 믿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은 본질적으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아리와 오리를 부화해가지고 호숫가에 갖다 놓게 되면 병아리는 물을 봐도 번창만치하고 헤엄칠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오리 새끼는 어때요? 호숫가로 들어가는 거죠. 헤엄을 치는 법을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이미 알고 있는 것입니다. 오리는 태어날 때부터 본능적으로 물을 보면 친근하게 느끼게 되는 거죠. 그럼 사람은 뭘까요? 사람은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그 마음속에 뻥 뚫린 이런 가슴, 그 속을 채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간의 실존적인 문제가 뭐냐면 죄의 문제고 죽음의 문제고 그리고 허무와 불안의 문제라는 이 세 가지의 문제. 죄, 죽음, 허무, 불안 이런 문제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하나님이 아니면 그 뻥 뚫린 공간을 채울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참 만족도 평안함도 없는 그런 존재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죄의 값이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죄의 값. 자, 죄의 값은 사망 곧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은 그들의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이죠. 죽은 사람은 꼬집어도 송곳으로 찔러도 아픔을 모릅니다.
자, 왜 그런 아픔을 모를까 하는 게 영이 죽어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하는 말씀대로 사람들은 원죄와 자범죄, 조상의 죄로 그 영혼이 죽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도 모르고 영의 세계 인식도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따라하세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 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렇습니다. 죄를 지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범죄하게 되면은 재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재판받고 심판받아요. 죄를 범하면. 근데 그 재판의 결과가 뭐냐? 그 사망 곧 지옥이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하나님 나라에도 갈 수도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도 받을 수 없다. 그런데 오늘 로마서 삼 장 이십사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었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구속이란 말이 뭘까? 값을 주고 사내다 그런 뜻이죠. 모든 인생의 죄, 그 죄값을 치르셨고 십자가상에 다 이루시고 천국 가는 길을 가르쳐 주시고 영생하는 길을 가르쳐 주셨다, 예수님이. 그래서 인간의 수양이나 공로나 인간의 노력으로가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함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다 하는 것입니다. 죄의 값은 사망. 지옥에서 영생을 하게 돼 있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인간이 세 가지의 문제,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인간은 불안합니다. 그게 바로 죄의 값이요, 죽음의 문제요, 허무와 불안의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근본적으로 이러한 문제 해결함을 얻게 된다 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살아야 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뭐냐면 예수님을 믿는 개인과 국가가 복을 받기 때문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개인과 국가가 복을 받아요. 왜 예수 믿습니까? 행복하기 위해서죠. 행복하기 위해서. 예수를 믿으면 행복해지죠. 예수를 믿으면 그 국가가 복을 받습니다.
세계를 다니다 보면 십자가의 종탑이 많이 세워진 기독교 국가는 거의 다 문명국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아프가니스탄에는 저는 단 한 번의 십자가를 본 적이 없습니다. 아프가니스탄에 단 한 번도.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소변을 볼 때는 남자도 앉아서 봅니다. 소변을. 아, 알라 앞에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쭈그리고 앉아서 봅니다. 남자도. 여자는 사람이기보다는 짐승입니다. 짐승. 여러분, 십자가가 없는 그곳은 다 여러분 여성이 짐승처럼 살아갑니다. 너무 안타깝죠. 우상을 섬기는 나라와 개인들은 삶이 비참하고 비기합니다. 그런데 그런 줄을 모릅니다. 그렇게 잘못되고 비참하고 미개하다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유물론 사상, 공산주의 사상의 국가는 예외 없이 결국은 어때요? 비참하게 전락을 하고 그 공산주의에서 나중에 민주주의가 돼도 다 가정이 갈라지고 타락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편 십사 편 일 절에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어요. 저희는 부패하고 소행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그랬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저희는 부패하고, 하나님이 없으니까 부패하고 불행하고 잘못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그 사람과 그 나라가 복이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나 개인이 구원받는 차원이 아니고 나라와 민족이 잘 되는 길이라고요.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고 우주 만물이 저절로 생겨났다고 말하는 사람, 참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신데 구속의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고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은 그것은 사실은 절망 속에, 불안 속에, 고통 속에 속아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주를 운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모든 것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우리 주님의 손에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에 네 번째 얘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수없이 알 수 있지만 마지막 네 번째 얘기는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느냐? 종말의 때에 그것은 심판과 영원한 지옥이기 때문입니다. 심판과 영원한 지옥이 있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천하 인간을 공의로 심판할 때가 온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히틀러 같은 악한 자도 세상을 다 정복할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심판을 받고 멸망을 합니다. 히틀러가 자살을 하죠. 이상하게 과대망상을 가지고 잘못된 사람의 끝은 자살이거나 옆에 사람이 총을 쏴서 죽이거나 다 그러는 거예요. 일본이 세계를 정복할 것 같았으나 원자폭탄 세례를 받고 항복을 하고 말죠. 자, 무신론자들이었던 공산주의가 세계의 칠십오 퍼센트를 점령을 했습니다. 뭐가 될 것 같았죠? 때가 되니까 결국은 어때요? 칠십 년 만에 다 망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성경은요, 이 같은 심판이 역사적인 심판도 있으나 역사적인 심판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일대일로 심판을 받는 그날이 오고 있다라는 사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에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게 되면 뭐야? 다 죄인이에요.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심판을 받지 않고 오히려 잘한 것을 셈해서 상급을 받게 되는 것이죠. 지옥이 어떤 것입니까? 지옥. 지옥은 죄 짓지 말라고 겁주기 위해서 꾸며낸 허구의 공간이 아닙니다. 지옥은. 지옥은 꺼지지 않는 불이 있는 것이고 피하여 나올 수 없는 것이고 끝이 없는 것이고, 지옥은 모든 종류의 사람들이 뒤섞여 살면서 자기의 삶을 계속해서 후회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통곡하는 장소가 바로 지옥인 것입니다. 그것을 피하는 길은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방법밖에는 없다. 로마서 십 장 십 절. 사람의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했습니다.
자, 이 진리, 이 진리를 믿으면 어떻게 되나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마음에, 내 마음의 주인이 바뀌는 것입니다. 주인이. 내 마음의 주인이 악한 사단의 세력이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영접하게 하면 이 사단의 세력이 떠나가고 성령이 내 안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섬겨야 하는 나의 주인, 나의 하나님이 내 속에 거하기 때문에, 성령이 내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근심, 걱정, 불안 모든 것들이 쫓겨나고 내 마음이 깨끗하게 청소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첫 번으로 찾아오는 것이 바로 평강인 것입니다. 따라하세요. 평안을 너에게 주노니 내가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 같지 아니하고, 예, 평안을 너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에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 그랬습니다. 그 어떤 환난과 어려움과 고통이 온다고 할지라도 내 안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이 있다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평안함이 생길 뿐만 아니라 무엇이 생길까요? 사랑이 생기는 것입니다. 사랑. 하나님의 씨가 내 안에 심겨지기 시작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모든 것을 보는 것입니다. 이웃을 사랑하지 못하는 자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이웃을 미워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인 것입니다. 내가 가장 큰 죄를 범한 범죄자인데 어떻게 이웃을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큰 소리 빵빵 쳐댈 이유가 전혀 없어요. 우리 안에 사랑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 내가 주를 위해서 일을 해야지. 사랑이 생기는 거예요. 사랑. 자, 주인이 바뀌니까 마음에 평안이 오고 내 안에 사랑이 심겨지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목적이 바뀌는 것입니다. 목적. 그래서 목적이 바뀌고 목표의식이 분명해지는 것이죠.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내 주변의 사람들이 잘 되는, 풍성해지는 이런 목적과 목표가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어때요? 영생을 얻게 되는 것이 영생.
이런 진리. 그래서 왜 점점점 종말이 가까울수록 더 복음을 간절히 증거해야 되느냐? 사람은 영생하는 존재이기 때문이다. 죄의 값이 사망이고 예수 믿는 개인과 국가가 결국은 행복해지기 때문이고 심판과 영원한 지옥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의 마음 안에 있는 주인이 마귀가 돼서는 안 된다. 마귀. 그 주인이 바꿔줘야 하는 것이다. 아, 여러분의 어머니 아버지가 아무리 선하고 착하다고 할지라도 그분의 본 마음에는 주인이 바뀌지 않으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절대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가장 중요한 일로 생각해. 가장 중요한 일. 여러분의 자녀 그냥 내비두면 안 됩니다. 공부만 잘하면 되느냐? 그렇지 않죠. 정말 구원받은 자녀인지를 늘 확인하지 않으면 실수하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물려줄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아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온전히 거하시는지를 깊이 깊이 생각하면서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불렀다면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축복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위해서 전심전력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